안녕하세요, 메로입니다. 어제 가챠가 떴어요. 근데 정말 미키가 이렇게 금방 나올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두 달, 그러니까 한 세 달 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샌드글라스 가챠가 떴었을 때가, 야, 이렇게 빨리 그것도 한정으로 <laughs> 나올 줄 몰랐습니다. 역시나. 아, 우리 제 많은 여자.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사랑하는 걸 항상 지는 건 나지. 그래서 이번에는 미키 가챠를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로 열심히 뽑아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은 얘는 한정이니까 데려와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네.
今日は待望の試写会。お客様方に失礼がないよう、上映前のアナウンスきちんとしなくっちゃ。
일단은 데려오는 미래는 확정되어 있어요. 그 미래까지 도달하는 세계선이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일단은 한번 지금 32,000 주엘이 있으니까 이 중에 유료 주엘이 약간 섞여 있어서 그냥 그 3만 주엘까지 돌려서 나오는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무료연부터 얍. 어? 조큰. 어? 없는 거가 있나? 아, 왜 이렇게 낯설지? 어? 없다. 이야, 멋있다. 사실 그 시향제 가챠도 찍기는 했었어요. 찍긴 했었는데 저의 부주의로 소리가 녹음되지 않아서 그 영상은 그만 폐기해버렸답니다. 이번에는 실수하지 말아야 할 텐데. 자, 그리고 1일 2일에 60주엘도 한번 돌려볼게요. 아, 요즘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날이 건조해가지고 너무 비염인으로서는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아마 티켓이 있었던... 어? 티켓이 왜 3장이나 있지? 자, 티켓을 돌려보겠습니다. 야, 신난다. <laughs> 내가 왜 티켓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뭔가 옷을 샀겠죠? 호이. 네, 금나비. 빠르게 스킵. 카렌 귀엽네요. 안경 잘 어울리네. 자, 다시 한번. 얍. 아무것도 안 떴어. 카메라맨도 안 나왔어. 금나비고. 아이, 너무하잖아. 왜 자꾸 스알도 한 장밖에 안 나오냐. 아, 2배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아, 자, 카메라맨도 안 나오고. 너무한, 아유, 야. <laughs> 불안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빨리 갖고 싶기 때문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액땜이야. 가겠습니다. 얍. 좋은 메시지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laughs> 아, <laughs> 너무 슬프다. 왜 이렇게 항상 미키는 애를 먹이죠? 어? 드디어. 응, 로딩. 뿅. 첫 장이다. 로딩. 어? 아, 유키오구나. <laughs> 그래도 없던 거라 유절먹입니다. 이쁘네요. 이거 진짜 처음 나왔을 때 귀여웠는데.
和風なのにウサギの耳までついてて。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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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오리랑 같이 뮤비를 돌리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似合ってます か？
자, 나머지는 빠르게 스킵. 모모코짱 센파이 나왔다. 아우, 웨이트리스 너무 귀엽네. 자, 이번에는 유키오랑 모모코가 나왔습니다. 몇 개 남았냐? 25,000개. 10연 더 할 수 있는 거죠? 자, 돌려보겠습니다. 얍. 제발. 아, 이번에도 카메라맨이 없다. 자, 한 번 더. 예. 오늘 운이 아닌가? 오늘 운이 아닌가? 운이 아닌가? 아, 괴롭네. 쌀이다. 로딩이 없네. 아, 아리사구나. 안녕, 또 만났네. 또 만났으니까 빠르게 지나갈게요. 자, 스킵. 그래도 이쿠였나? 없던 카드가 나왔군요. 한 번 더. 이게 40연째인가?
자꾸 금나비만, 금나비만, 또 금나비. 아니, 왜 이렇게 미키는 항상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할까요? 그 와중에 치즈를 예쁘네. 치즈를 진짜 잘 어울린다. 자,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주얼이 살살 녹고 있어. 아니, 110연을 돌렸는데 쌀 2장이야. 아, 괴롭네. 아, 진짜 오늘 날이 아닌가? 사요코 예쁘다. 미키가 나왔다. 자, 이제 이 미키가 진짜 쌀 미키를 데리고 오길 바라면서 기원을 담아. 아, 카메라맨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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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아, 아니, 아, 진짜 너무한데? 이번이 마지막. 일단은 여기서 멈추고, 아, 탄광을 긁어 모아 와야겠어요. 아! 제발, 여기서 끝내고 싶다. 제발. 쌀. 아, 정말 200개 안짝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미키가. 아, 제발. 아, 로딩. 오! 나왔다, 나왔다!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우와, 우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미키 가챠 중에서는 제일 빨리 뽑았어요. 와, 진짜 예쁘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와!
ミキ はレイカの次のミスラーズだよ。
너무 예쁘다.
このドレスでダンスするから見ててね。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 너무 예쁘다. 아, 그래도 준비한 재물 안에 뽑혀서 너무 다행입니다.
야, 진짜. 야. 와, 나왔어, 미키. 152연차 만에 나왔습니다. 야, 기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오, 뽑았어, 뽑았어. 코토하, 지난번에 미키의 첫 스알이 코토하 한정이랑 같이 나왔잖아요. 그때 거의 천장을 찍다시피 했는데, 아, 그때 천장 있었나? 아, 거의 엄청 그때도 많이 돌렸었거든요. 통상인데 첫 스알이니까. 엄청 오래 기다렸으니까. 1, 2는 남코 올스타의 맨 마지막이 미키였기 때문에 그 할리는 아예 처음 시작 때 미키 스알이 한국 섭, 그러니까 글로벌 섭 한정으로 있었잖아요. 근데 글섭 한정으로 있었는데 1, 2는 정말 남코 올스타즈의 통상 가챠 맨 마지막이 미키였단 말이에요. 정말 오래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때 눈이 뒤집혀가지고 뽑지 않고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뽑았어요. 근데 그때도 200연 넘게 돌렸거든요. 돌렸는데 결국 코토하가 안 나오고 미키만 먹고, 어차피 저는 미키를 원했으니까 만족하고 그만뒀는데 역시 이번에도 코토하 안 나오고 미키만 나왔네요. <laughs> 코토하는 제가 코토하 쌀이 딱 한 장 있는데 그것도 select으로 데려왔을 거예요. 제가 그 한 장씩은 한 명당 한 장씩 꼭 스알을 갖고 싶어가지고 selection이 나오면 꼭 사는 편인데 그래서 코토하도 selection으로 데려온 딱 한 장 있는데 역시나 코토하는 저한테 가챠로는 잘 안 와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152연 만에 뽑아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아, 진짜 이번에 너무 의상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アイドルを選んでくだ。ミキの髪、変に な。
여기였나? 아, 여기 있다. 드레스업. 의상. 야! 와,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너무 예쁘다.
好きなだけチェックしてね。
이게 정말 반남 애들이 배운 변태인 게 얼른 사성을 찍어줘 볼게요.
キはね、もうバッチリお上。
이거 진짜 이번 썰 예쁜 것 같아요. 둘 다 색깔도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アイドルを選んでくだ。そういえば。
그러니까 반남이 배운 변태 얘기로 돌아가서 반남이 진짜 이번에 배운 변태라고 느꼈던 게 이게 통상 쌀은 지금 그러니까 그냥 일반 의상은 스타킹이 있거든요.
好きな だけチェックしてね。
근데 사성을 찍으면 맨다리가 돼요. <laughs> 이런 배운 사람들 두 가지로 즐길 수 있습니다.
好きなだけチェックしてね。
의상을. 아, 근데 이거 정말 사성도 너무 예쁘다. 사성은 정말 고급스럽고 그 일반 의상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오, 진짜 이번 스와 잘 뽑혔다.
好 きなだけチェックしてね。
지금까지 제일 좋아했던 의상은 이거였거든요. 이 발렌타인? 이게 진짜 너무 예뻤는데
好きなだけチェックしてね。
이걸로 바뀔 것 같습니다.
好き なだけチェッ クしてね。
이거 입고 춤추고 노래하면 얼마나 예쁠까, 내 새끼. 너무 좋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반대가 됐었으면 하긴 하는 게 약간 이쪽이 성숙한 느낌이니까 이쪽에 스타킹을 신겨주고 그 분홍색 드레스가 맨다리인 게 낫지 않았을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好きなだけチェッ クしてね。
끌려가겠다.
ミキ、レッスンはちょっとでいいって。
어쨌든 너무 기뻐요. 뽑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어쨌든 이번에는 다행히 모은돌로
今日は待望の試写会。お客様方に失礼がないよう、上映前のアナウンス、きちんとしな くっちゃ。
데려오는 세계선으로 <laughs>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それではご覧 ください。
다음에 또 다른 커버 영상이나 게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だと普通 すぎるかな。作品の世界観に合わせてもっと格調高い感じに。
감사합니다. 메로입니다.